반갑습니다. 전국의 행복을 퍼드리는 행복배달원 박부장입니다. 오늘 아침도 아내가 정성스럽게 싸준 과일을 한 손에 가득 싣고 또 이렇게 인월면 전라도에 차량 매입 출장을 오게 되었습니다. 풍경이 너무 좋죠. 지리산 자락인데 경상도와 전라도를 경계하는 인월면에 와서 고객님 가정에서 또 영상을 보시고 연락을 주셔서 차량 2대를 매입해서 또 대전으로 향하고 있습니다. 참 중고차 딜러로 이렇게 종사하면서 뿌듯하고 또 감사할 때도 있지만 오늘은 고객님의 중고차 구입의 피해 사례들을 들을 때 마음이 참 무거운 마음도 있고 저 자신도 너무 죄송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2년 전에 차량을 윗지방에 이렇게 가서 구입을 하게 되었는데 차량을 <laughs> 시세보다 너무 비싸게 구입하시고 할부도 너무 비싼 이율을 구입하셔서 아직도 해결되지 않은 그런 문제들 가운데 있으셔서 그런 문제들을 어떻게 좀 도움이 되어 드릴 수 있을까 이런 상담들도 해드리고 또 차량도 처리해 드리면서 방문을 하게 되었습니다. 이렇게 맑은 자연 공기처럼 참 아름답게 행복하게 살아갈 수가 있으면 좋겠지만 또 이렇게 세상 살아가다 보면 의도치 않게 어려움을 당할 때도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렇지만 힘내십시오. 세상은 정말 남을 이용하는 안 좋은 사람들보다 서로 이웃과 함께하는 행복하게 살아가고 도움을 주고받는 또 그런 분들도 많이 있으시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저희 즐거운 자동차도 여러분들에게 계속 기쁨과 즐거움을 드릴 수 있도록 저희들 삶 속에서 샘물처럼 생수의 강이 흘러넘칠 수 있도록 매일마다 새 힘을 얻고 고객님들에게 행복을 배달해 드릴 수 있도록 늘 노력하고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제 함양 지나서 방향으로 가고 있는데 오늘 하루도 잘 마무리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